오늘도 우리들에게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 하루, 인생, 나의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내 인생의 주인공, 주인은 나 자신이라고 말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생의 문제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게 바로 죄라는 것이죠. 내가 원해서, 내가 간절히 또 바라기 때문에 무엇이 이루어지고 또 되어진다라고 생각한다는 것. 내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이것도 내가 능력이 있어서 아니면 내가 원해서 내가 바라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 인생을 나를 위하여서 모든 시간을 내게 주어진 것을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또 이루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우리 인간의 한계, 우리 인간의 문제, 우리 인간이 죄인이라는 그 증거가 되어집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우리 인생의 주인공, 이 인생의 주인은 나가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죠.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어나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또 오늘 하루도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 또한 근거는 바로 하나님입니다. 무엇이든지 먹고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인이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라라는 것. 우리가 죄 아래 있다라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때문에 우리들이 존재하는 것인데 인생이라는 것이, 근데 내가 그것을 망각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모든 것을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본주의, 나 중심적인 그러한 생각들, 사고들, 그런 가치관들이 너무나 많이 이 세상에 만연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 인본주의, 나 중심적인 성경 해석, 신앙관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정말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성경 말씀을 해석할 때도 분명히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자신, 하나님의 영광, 이사야서를 읽어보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내 영광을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이 더럽힌 그 이름을 내가 깨끗이 하고 내가 세워나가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예언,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고 그 예수의 이름을 모든 민족, 모든 혀가 무릎 꿇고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라고, 예수가 왕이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의 이름이 가장 높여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보다 나의 이름 높여지기를, 나를 높이기를 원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다니엘서를 한번 읽어보는데 다니엘의 그 말씀을 읽어보면서 우리들은 많은 것들을 다니엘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다니엘이 정말 대단하다. 다니엘이 큰 일을 이루었다. 다니엘이 믿음으로 그러한 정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을 보기도 하는데, 물론 그것도 맞겠지만은 보다 더 그 말씀의 올바른 해석이라 그럴까요? 그 말씀을 이해를 하는 것은 다니엘에게 초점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하여서 다니엘을 구해내어서 무엇을 이루시고자 하셨는가? 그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불가마 그 불 속으로 들여보내고 그들이 살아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다시 꺼내어 주신 그것을 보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무엇을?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 대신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경배하라고 말하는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일을 통하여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 말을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주시고 또 많은 일들을 때로는 실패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는 성공하기도 합니다. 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게끔 하시기 위하여서. 다니엘서 3장을 잘 보십시오. 거기에는 아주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시각으로 보면은 전혀 말도 안 되는 죽음이 있습니다. 누가 죽습니까? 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그 불구덩이로 넣어 놓으려고 하다가 그 불이 너무 뜨거우니까 그들을 붙잡고 있었던 사람들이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죽음, 정말 그들의 가족이라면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혹시라도 우리도 살아가면서 그렇게 정말 어처구니 없는, 나는 열심히 정말 왕에게 아니면 내 직업에 내가 처한 환경에 열심히 하는데 갑작스러운 그런 뜻하지 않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영광스럽지 못한 그런 죽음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멋지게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구원을 얻어서 정말 훌륭한 다니엘로 이렇게 남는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우리들은 모두가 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주인공, 어떻게 큰 일들을 이루어내면서 살아갈 수 없다는 거죠.
누구는 작게, 누구는 크게. 이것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는 그릇 아니면 천히 쓸 그릇, 그런 것을 만드시 하나님의 주권이 있습니다. 내가 원해서 내가 바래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 인생의 주인은 누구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오늘 내가 살아가는 것, 작은 일이든지 큰 일이든지 크게 쓰임을 받든지 작게 쓰임을 받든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나의 죽음, 나의 이름, 나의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이 원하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런 놀라운 일이 되어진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일들이 나를 통하여서 어찌되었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쓰임을 받으시는 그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